지금 기칼, 기관총, 여성 좀비 킬 이렇게 있는 거지? 아 근데 뭐 하면 하지. 기칼 킬 두 번 해야 되는 거야? 쉽지 않구만. 아! No! 이러면 안 되는데? 야, 니들 왜 이렇게 세? 아, 방금도 한번 찔렀는데 못 잡았네. 야, 씨, 니들 왜 이렇게 화력이 세? 씨, 큰일 날 뻔. 머리웃! 기칼 하나 성공했고.
뽕.
아, 이게 안 죽네. 아, 까비. 아, 좀만 한 대만 더 때리고 그거 찔렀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응? 방종 전까지 역해보고 흥분하지 않기? 오케이? 바로 그냥 성공 누르겠습니다. 뭐 그냥 내가 그냥 진짜로 그거 뭐 흥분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뭐 엉덩이는 볼 수 있어. 엉덩이는 볼 수 있는데 흥분만 안 하면 되잖아. 흥분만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반박해봐. Oh shit! 아, 이게 내 킬이 아니라고? 딜 들어갔는데 개 아깝다. 이거는 공벌레 고추에다 캠 달고 섰나 안 섰나 확인해야 돼. 뭔 개소리야 그건. 아니 뭐 진짜 방송 전까지 역회 안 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역회 봐도 흥분 안 하면 되잖아요 뭐. 좀폭으로 1kill하기? 야, 이거 좀비 뮤턴트도 아니고 씨발 어떡해. 아니 좀비 히어로는 좀비 폭탄 데미지가 있는데 좀비 뮤턴트는 없단 말이야. 좀비 뮤턴트는 좀폭 데미지가 1이라고 1. 가버렸! 기칼kill 성공! 하이에나처럼 이제 맛있는 거를 노리는 거죠. 애들이 피 빼줄 때까지 기다렸다가 어? 하이에나처럼 달려들어가지고 그냥 야무지게 고기를 한 입 먹어버리는 겁니다.
벌레야, 시청자가 불가능한 미션 올렸는데 한번 먹튀 할까요? Oh! That's very good idea! 안 돼요. 아까 먹튀함 했잖아요. 먹튀 두 번 연속으로 하면은 그건 이제 WWE가 아니라 UFC가 되는 거예요, 시청자랑. 먹튀 두 번 하면은 그거는 이제 장난으로 하하호호 하고 웃어 넘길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네. 여자랑 손잡기. 엄마! 엄마! 야, 빨리 성공 눌러, 이 자식아! 그렇지! 성공 누르라고, 이 자식아, 빨리. 어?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야, 이 자식아, 내가 피 다 까는데 그거를 네가 처먹고 앉아 있냐, 진짜 이 시오년들은 도움이 안 돼. 아, 순간 혈압 올라가지고, 씨. 실패 눌러도 되나요? 야, 엄마랑 손잡았으면 성공이지, 임마. 뭔 실패야, 그게. 어이없는 놈이네, 이거. 야, 씨, 손 잡고 왔더니 엄마 밥 먹고 있는 내가 엄마 손, 손, 손 이라도 뭐 이러니까 빨리 손! 이러고 손 잡고 왔는데. 어머니가 여자로 보이냐? 아니, 생물학적으로 여성이 맞죠? 그럼 여성이 아니야? 내 말이 틀렸어? 장전 좀 잡아줘. 그렇지. 엄마가 강아지냐? 엄마한테 손 손 이지랄. 에휴, 페르나 새끼. <laughs> 큰일 날 뻔. 가버리유? 너도 가버리유? 튀어 일단. 나이스. 와, 방금 근데 기칼킬 지렸다. 인정? 님들?
통.
아! 시장님처럼 모르는 여자 손을 잡을 수는 없죠. 성공이 맞다. 그러니까요. 내가 뭐 모르는 여자 손을 잡으면은 그거는 성추행이란 말이에요. 가버리유! MG3 6파인 킬 성공.
안녕하세요.
뭐야 얘는? 아니, 야, 이 새끼야, 너 뭐야 여기? 아니, 여기 왜 있냐 너가? 고양이가 사람 말하기. 야옹 야옹. 공벌레 공벌레 좋아한다. 공벌레 시청자 좋아한다. 시청자들 사랑한다. 이 정도면 성공 아니냐? 아무리 뭐야 이거 왜 나한테 엉덩이를 들이대는 거야? 야옹 공벌레 케어벌 창녀 야옹. 아! 벌레야 미안하다. 우리 집 고양이가 채팅 쳤어. 야옹.
야 미안하다. 야 우리 집 고양이가 배냈는데? 야 참 미안하다. 야 한번 잡아보자. 오우 야 쉣. 나도 죽을 뻔했네 이거. 아 이게 안되나? 나이스. 권총으로 먹었네? 아니 이거 권총은 그냥 사실상 좀비한테 침뱉기 수준의 데미지밖에 안 들어가는데 이걸로 킬을 따네? 이분은 왜 항상 이쁜 말 쓰기 1일차인가요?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을 사랑하니까 노력은 하고 있다는 거. 가버렸! 와! 야 이렇게 다 잘했는데 나 진짜 진짜 잘했는데 이게 죽어야 돼? 공벌레님, 저도 공벌레님 사랑하니까 오래오래 살게 욕해도 되나요? Fuck you! 네가 욕하기 전에 나 먼저 욕한다. 가버렸! 좀비 사냥 두 가자!
취소해서 1,500원 생겼다잉.
뭐 안 죽어?
이거 디비전은 범버거 좀 더 많이라도 얻고 이게 이득 아닐까.
어? 그런가? 네 말 듣고 보니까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아니 이거 딸피 표시 뭐야, 진짜 딸피였네? 아니 아까 딸피 표시 떴는데 때려도 안 죽는 거예요. 근데 왜 이거 지금 때리니까 죽냐?
공.
아우 no! 이게 잡히네?
흥벌레야 근작금 100만원 남았는데요. 카메라 아깝다.
근접금 100만원 남았다고? 슬슬 이제 알바를 해야 된다는 그 압박감에 시달리게 되겠죠 아마? 슬슬 알바해야 될 시간이긴 해. 뭐 큰일 날 뻔? 가버렸!
알바 한 번도 안 하긴 했는데 어떤 거 추천하네.
제가 추천하는 알바는요, 그 알바 중에 서빙 알바 있어요. 지금 테슬라 올인하라고? 진짜 네가 악마 새끼지 씨. 제가 추천하는 알바는 그 이름 뭐야, 그거 뷔페 서빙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거 나쁘지 않더라고. 힘들긴 한데 근데 그나마 진짜 힘든 것들 중에서는 편해. 아, 뭐 두 마리가 동시에 와. 나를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니네들?
어우, 샷 될 뻔했네. 저 올라 무섭구만 그냥. 야, 이걸 와? 야, 왜 안 죽어 저거? 야, 꿈쩍도 안 하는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 때리면 좀 아파하는 신용이라도 해주면 안 되냐? 깜짝아. 씨. 야, 여기 헤비 한 방에 오거든? 어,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졸라 무서워. 어우씨, 깜짝아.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지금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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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노가다 해볼까 하는데요.
가버려. 후! 노가다, 노가다 괜찮죠? 저도 옛날에 20대 초에, 나 20대 초구나 지금 24이니까 아무튼 20살 때 저도 노가다 좀 했었어요. 제가 원하는 거 좀 사고 싶었어가지고. 뭐야, 뭔 소리야? 깜짝아, 노가다 하는 영상은 왜 보내는 거야? 그래, 굉장히 힘들어요 생각보다. 반복 작업인 것처럼 보이지만 해본 사람 입장으로서는 어렵지, 쉽지 않더라고. 혼자야? 이쁜이? 가버려. 아니 이쁜이 왜 혼자 있어? 그렇게 혼자 있으면 나같이 위험한 사람들이 그냥 납치해 간다니까? 이상근 예비군 어떻게 생각하냐고? 할 거면 하지? 가버려. 빼자, 빼자, 빼자. 여기 너무 좁아가지고 잘못하면은 좀비한테 보쌈 당할 수도 있거든요? 이런 쉣!
예비군 영양차라.
가버려! 후! 쉽지 않구만 정말. 미안해. 한 번만 봐줘 진짜. 너 그리고 그만 좀 따라올래? 이 화이트 펜리르 이 자식아? 왜 자꾸 따라오는 거야? 너 무서워. 나에 대한 집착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뭐야, 여기 시오가 있다. 아니 시오야, 좀비들 씨발 끌고 오면 어떡해. 아! <laughs> 니가 날 죽인 거야.